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산업인력공단 자소서 항목 분석으로 와봤습니다. 먼저 일 번입니다. 우리 공단에 채용된 지원한 동기와 인재상 중 본인과 가장 가깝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 유형을 선택해서 그 이유를 작성해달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도입부에서는 산업인력공단에 지원하게 된 동기, 개인적인 목표를 간단히 소개해야 되겠죠. 즉, 저는 산업인력공단의 역할에 이끌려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산업인력공단 자체는 국내 인적자원의 개발, 인적자원의 개발과 활용을 통해서 국가경제 발전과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주로 직업교육과 훈련, 자격증, 고용지원, 해외 취업 지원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서 노동시장의 수요 공급을 효과적으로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일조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이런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주요 사업을 먼저 정리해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직업교육 및 훈련의 영역, 이 중에서 하나만 고르시는 거예요. 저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직업교육 및 훈련을 통해서 전문 인력을 양성해서 어, 국가의 경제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격 인정, 그 다음에 고용지원 서비스. 그래서 자격 인정을 통해서 각 분야에 통한 필요한 자격증을 인증하고 그리고 전문가를 육성하는데 기여하고 싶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해 주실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고용지원 서비스라든지 국제협력 및 해외 취업 지원, 기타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인재상, 저는 이런 데 관심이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어떤 업무에 어떤 인재상에 좀 더 더 어, 맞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에이치알디 코리아 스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인재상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사회인에 관련된 역량, 사회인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회인은 인간답고 창조적이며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이 사회인은 자산관리, 복리후생 업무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역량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나는 이런 부분들의 복리후생 및 업무 지원은 팀 프로젝트에서의 협력 경험이라든지 자원봉사활동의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왔다 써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제가 정리를 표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휴먼, 사회인은 자산관리, 복리후생 업무 지원. 어, 이게 협력과 무슨 관련이 있느냐? 대부분 자산관리라든지 복리후생 및 업무 지원을 하면서 협력을 좀 더 더 강화시켜 나갔다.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창조인 같은 경우에서는 분석 기법이라든지 운영기술 이런 것들, 그래서 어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안했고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거고요. 행동인 같은 경우는 사업 환경 분석에 대한 내-, 내용이라든지 의사 결정 지원 이런 것들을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도전적인 목표 달성을 경험했고 그 달성한 경험이라든지 리더십 발휘를 한 사례들을 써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본인의 역량이, 여러분들의 역량이 공단의 발전에 이렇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은 훨씬 좋을 것 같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본인이 가장 뛰어난 점과 그렇게 판단한 이유를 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본인이 가장 뛰어난 점을 먼저 작성을 해 주셔야지 되는 거죠. 최근 삼 년간의 경험 중에서 가장 성과를 거둔 경험을 바탕으로 본인의 강점을 파악한다. 예를 들어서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소통 능력이 저에게는 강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건 제가 사례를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사례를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이 강점이라든지 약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혹여나 베껴 쓰게 되면 실제로 산업인력공단 같은 경우에 자소서를 기반으로 한 면접이 굉장히 강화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좀 구성만 제가 잡아드리고 여러분들한테는 요렇게 밖에 이야기를 못 드린다라는 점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그러면 두 번째는 이제 사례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과정과 결과를 같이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에 중요하죠. 마지막에 공단 업무 수행에서 나타날 수 있는 긍정적 효과에 대해서 작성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신규 프로그램 개발이라든지 들어갈 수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사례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신규 프로그램을 개발을 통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개인의 직무 능력의 향상에 기여할 수 있다거나 인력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문제 해결 같은 경우에서도 조직 내 복잡한 문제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을 접근해서 공단의 운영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지어주셔야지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소서 항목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협업하여 성과를 낸 경험에 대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미 여기에서 구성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상황을 얘기를 해주는데 협업이 필요했던 배경과 상황, 즉 새로운 프로젝트의 시작이라든지 문제 해결의 필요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규모, 조직에 대한 소개를 얘기를 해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해줘도 되고요. 조직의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구체적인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되죠. 여러분들의 기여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면 좋습니다. 추가로 드린 노력이라든지 추가로 자료조사, 팀원 간의 소통을 했다라든지 이런 것들도 여기에 들어가셔서 성과 및 결과를 이야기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 번 볼게요. 사 번은 제가 페이지를 바꾸지 않겠습니다. 지역사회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 공헌한 점이 있다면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는 사회를 더 좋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지역 줄이기 캠페인, 플라스틱 줄이기 캠페인, 지역 청소 활동, 멘토링 프로그램, 자원봉사, 학습 지원 캠프 이런 것들은 대부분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어, 자소서를 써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어, 저는 어떤 동기와 배경을 먼저 써주는 게 좋습니다. 공헌하게 된 계기나 동기를 설명하고 어떤 문제를 내가 인식했다. 나는 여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요. 거기에서 구체적인 활동 중에서 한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역할과 책임, 내가 팀원으로 참여했는지를 기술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변화나 성과, 즉 문제를 해결했다라든지 여기에서 쓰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런 말들은 웬만하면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하고는 같이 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